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오늘도 기적을 일으킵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그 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고 말하지 아니하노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버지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직접 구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필요한 것을 대신해 이 아버지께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제자들이 아버지와 바로 소통하는 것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들리시고 부활하시고 아버지께로 가시면 제자들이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영은 병에 걸리지도 사고를 당하지도 늙지도 죽지도 아니하기에 영은 신입니다. 그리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아버지의 영이시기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들리셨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가 성령님을 받으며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우리가 태어나기에 우리가 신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아버지의 영이시고 그래서 아버지의 생명이십니다. 즉 우리가 영이 되고 그 영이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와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가지시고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기에 모든 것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아버지께 구하여 모든 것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땅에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그래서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모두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 영존하는 생명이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기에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신 영이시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신 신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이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신이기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어도 살고 그래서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즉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신이 되기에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면 하나님의 자식들이기에 더 이상 인간이 아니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 기록을 폐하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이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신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그래서 몸은 죽고 성령님만 남았기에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께서 영을 낳으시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면 몸은 더 이상은 우리의 생명이 아니기에 죽은 것입니다. 그러면 영이 되기에 이것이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태어나면 성령님께서 바로 우리의 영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즉 성령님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순간 우리의 몸은 더 이상은 우리의 생명이 아니기에 죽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나무가 살아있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개나 고양이가 살아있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생명이 있지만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면 영만 생명으로 여기기에 동물이나 식물의 생명은 생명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태어나기 전에는 인간이고 육체가 생명이지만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어 신이 되면 영이 생명이기에 그제서야 육체는 생명이 아닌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반드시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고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기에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이 되는 기적은 기적이지만 간단하고 쉬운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이미 이천 년 전에 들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바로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반드시 두 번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인간으로 세상에 육체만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만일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고 육체만 가지고 인간으로 산다면 병에 걸리고 사고를 당하고 늙고 죽고 영원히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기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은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들만 들어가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즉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들리셨다는 말씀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은 병에 걸리지도 사고를 당하지도 늙지도 죽지도 아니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이미 우리의 몸에 닥칠 일들을 미리 알고 대비를 끝마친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슨 고난이 오더라도 모든 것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지 아니하기에 사망을 이긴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모든 환난은 우리의 육체에게만 오는데 우리가 영으로 다시 태어난 순간 우리의 몸은 이미 죽은 것이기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모든 사람들을 신으로 만드는 기적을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을 낫게 하고 암을 낫게 하는 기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암이 완치가 되고 병이 없어진다고 다시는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을 고치는 기적보다 암을 치료하는 기적보다 인간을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기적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이 되고 영이 되면 성령께서 그들의 생명이 되시고 그들 안에 사시기에 그들이 하나님 왕국이 되고 하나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여기에도 없고 저기에도 없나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는 곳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그리고 성령님께서 생명이 되시면 성령님의 아홉 가지 열매를 영원히 그들 안에 가지고 즐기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믿음과 선함과 친절과 온유와 인내와 절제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무엇을 남기고 죽어야 하겠습니까? 돈입니까? 철학입니까? 소설이나 시 같은 문학 작품입니까? 과학입니까? 세상의 영광입니까? 세상을 바꾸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까? 이 모든 것을 남기고 죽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과연 세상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며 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을 남기고 이 세상을 떠날 때 무엇을 주고 떠나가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그들에게 성령님을 주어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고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신이 되게 하는 기적을 행하여 세상과 사망을 이기고 지금부터 영원히 하나님 왕국에서 살게 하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직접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어 모든 시험과 유혹과 환난과 사망을 이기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들리신 목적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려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로 하여금 다시 태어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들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이 되니 더 이상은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즉 모든 것을 가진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제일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면 영이고 그 영이 아버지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의 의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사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왕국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신이 된 것입니다. 세상과 그 속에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지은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이 부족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인간으로 하나님을 우상숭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이시고 호흡이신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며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 왕국이 되어 모든 것을 가지신 아버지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지고 부족함이 없이 사는 것입니다. 아멘.